은근수 배급하여 불수하고 호강음이니라나. 일초지기 별의지하니 막향연무체오민이라나. 예, 편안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정월 대보름입니다. 우리가 달마다 늘 보름을 맞아서 기도를 하고 하지만은 또 이 정월 대보름은 또 다른 우리가 옛부터 조상들이 이 정월 대보름에 여러 가지 일들을 했죠. 특히 우리 불가에서는 오늘 정월 보름이 동안거 해제를 하는 날입니다. 지금 아마 이 시간에 스님들이 해제를 하고 걸망을 또 지고 또 다른 가르침의 세계를 찾아 나서는 또 앞으로 또 3달 동안은 해제 기간이 되게 됩니다. 우리가 동림선원이 개원된 후에 처음으로 동안거를 이렇게 맞이했었는데, 동안거 입제 때도 말씀드렸듯이 각자 수행들을 좀 이렇게 잘 챙기셔서 하시라 했는데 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해제할 그런 어떤 공부들을 하셨습니까? 다 하셨어요? 보니까 아직까지 우리 불자님들이 이제 이 결제와 해제에 대한 개념이 갖춰져 있지를 또 못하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 결제 기간에는 우리가 좀 특별히 뭔가 기도든 수행이든 이렇게 일정을 잡아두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뭐 매주 목요일 날 저 자선실에서 뭐 정진을 한다 했더니 뭐 나중에는 보니까 흐지부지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도 그렇고 우리 천조스님도 그렇고 이제 일정이 좀 많다 보니까 계속해서 모든 일정들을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함께 하지를 못하다 보니까 그런 어떤 모습이 생겼는데, 이제 하안거 기간에는 저희가 이제 백중 기도를 해서 하안거 기도는 이제 수행은 그렇게 또 하지만은, 그래서 우리가 동안거만큼은 이제 올해 이제 또 동안거가 또 오겠죠, 그죠? 그때는 좀 더 우리가 여러분들이 분심을 내셔서 함께 이렇게 수행도 하고 정진을 하는 시간들을 가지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이 이제 정월 보름이면서 바로 스님들이 한철 공부를 또 이렇게 마치고 해제하는 또 그런 의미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아마 늘 해마다 전국의 선원에서 약 2,300여 명 스님들이 결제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뭐 선원뿐만이 아니라 또 부처님의 경을 공부하는 강원이든 또 율을 공부하든 율원이든 염불원이든 각각의 수행처에, 또 요즘에는 우리 이제 재가자 여러분들도 이제 이 결제에 맞춰서 수행도 하고 하게 되는데, 그런 우리가 이제 수행 풍토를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옛 게송에 설해지는 게송 한 구절을 여러분들께 설해드렸습니다. 자온근 수백억하니 밤낮으로 간절히 도를 닦아서 불수 허부호강함이라. 좋은 시절을 헛되이 보내지 말라. 그래서 열심히 우리가, 그러니까 이제 뭐 어떤 큰 스님께서는 이 세상 안 나온 셈 치고 공부를 해라 이런 말씀도 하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불법 인연을 만났을 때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말고 여러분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잘 배워나갈 수 있는 그런 공부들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일초지기별해지다라는 이 말은 사실 많이 이제 여러분들이 들어봤던 그런 구절이에요. 일초지기별해지라는 말은 내가 발을 한번 내딛는 순간 바로 깨달음의 세계에 들어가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중생과 부처의 경계는 그리 우리가 예를 들면 먼 거리가 아니라 내 한 생각 바로 잡으면 그 자리가 바로 깨달음의 자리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중생의 경계와 부처의 경계가 우리 중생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내가 어찌, 그죠? 중생의 부처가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지만은 발을 한번 내딛는 그 순간 바로 여래의 지혜에 들어가게 된다. 막향연부 체옴이다. 온 망상에 머물러서 우리가 이 중생 세계의 모습이 바로 뭐냐면 바로 색수상행식이라고 하는 이 온의 망상 속에서 우리는 늘 세상을 바로 보지 못하고 내 견해에 집착되어서 우리는 이 세상을 속고 살고 있다 이 말이에요. 세상에 속는다라는 말은 우리는 이제 중생의 입장에서 보면 이 현실의 모습들이 다 내 눈에 보이는 대로 여러분들은 생각하고 보고 느끼고 하지만은 그 모든 것들이 전부 실체가 없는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반야심경에서도 일체가 다 공이다. 실체가 없는 거예요. 실체가 없는데 우리는 그 실체가 없는 실체를 마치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온 망상 속에 우리가 머무르면서 세상 사 속에 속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부처님 인연법을 만났을 때 여러분들이 열심히 정진해서 한 걸음을 내딛는 그 순간에 깨달음의 세계에 들어가야 된다, 이런 게송의 뜻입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이 정월 대보름인데 불교에 보면 특히 이제 여러 가르침에 보게 되면 달과 관련된 그런 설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정도가라고 하는 이 깨달음의 이 가르침 속에 보게 되면 월인천강이라는 말이에요. 월인천강지곡이라는 그런 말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이 월인천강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이 뭐냐면 하나의 달은 일월은 보현일체수요 널리 일체의 물들을 다 나타낸다. 그러니까 달이 뜨게, 하나의 우리가 달이 뜨면 그 달에 비춰지는 그 모습들은 우리가 강에도 비춰지고, 그죠? 뭐 장독대 위에 물을 떠놓으면 그 위에도 물이 비춰지고, 일체 다 그 물 속에 달이 나타난다 이 말이에요. 분명히 달은 하나인데 그 달에 비춰진 모습은 수없이 나타납니다.
그것을 우리가 이제 청강유수 청강원이다라는 말로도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일체 수월을 일월섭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일체 그 물속에 비친 달들은 하나의 달 속에 전부 다 그 하나의 달의 모습이 비춰진 것이다. 이런 설법이 선사들의 가르침 속에서 설해지는데, 이것은 무슨 뜻이냐 하면 하나의 달이, 그죠? 하나의 달이 온 세상에 비춰지는 것처럼 우리들의 깨달음의 마음에 그 보름달과 같은 둥근 달이, 우리가 다른 불교에서는 어둠을 걷어내는 하나의 지혜의 비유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찰마다 보름에, 그죠? 보름마다 이제 인등 기도를 하는 이유가, 저 인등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지혜의 불빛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가 번뇌망상의 어둠을 걷어내는 그 저 밝게 빛나는 우리의 그 깨달음의 자리, 그 깨달음의 자리가 바로 지혜의 자리다 이 말이에요. 그 지혜의 불빛이 항상 밝게 빛나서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탐진치 삼독을 걷어내는 그러한 의미에서 사찰에서 이제 보름마다 인등 기도를 하고 하는데, 그런 의미와 마찬가지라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불자들은 우리가 해제를 했지만은 사실은 금년 동안거 해제의 법문에서도 종정 스님께서도 그런 법을 설하셨지만은 해제가 어디 있냐 이 말이에요. 그죠? 해제가 어디에 있느냐. 사실은 결제 해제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공부라고 하는 것은 끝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시작은 있을지언정 끝은 없는 거죠. 우리가 부처님 기도나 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늘 쉼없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 선사께서는 어떻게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느냐, 그 마음가짐에 대해서 이렇게 설하고 있어요. 살기를 구하면 반드시 죽고 죽기를 결심하면 도리어 살아나니. 자, 죽기를 결심하여 정진해서 한 칼로 두 끝을 내고 부처를 뛰어넘고 조사를 뛰어넘으면 참으로 이 격에 뛰어난 장부다. 그래서 출격 장부다라는 말이 있는데, 제가 이제 처음 스님이 됐을 때, 스님이 되는 분들에게 옛 선배들이나 스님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출가를 하는 것은 마치 출격장부의 길을 가는 것과 같다. 그래서 이 출격장부라는 말을 많이 이제 저희는 듣고 수행을 했었는데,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죽기 살기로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죽기를 결심해서 열심히 정진해서, 그러면서 일도양단이다. 한 칼로서 그 양단을 끊는다라는 것은 뭐냐면 두 끝을 끊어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분별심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도양단하여 초불초조하여. 그러니까 우리가 깨달음의 세계라고 하는 것은 부처의 경계도 뛰어넘는 것이고 조사의 경계도 뛰어넘는 것이 바로 불교에서의 깨달음의 세계예요. 그것을 뛰어넘었을 때 그것이 바로 출격장부다. 이것이 진실된 장부 중에 장부다. 이런 말씀을 이제 선사들께서 항상 이런 이제 해제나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는 이들에게 늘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도든 수행이든 어떤 것이든 온 몸을 다 바쳐서 하셔야 돼요. 온 몸을 다 바쳐서 해야지 그 결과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해보셨지만 아시겠지만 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힘든 거예요. 그죠? 때로는 고통도 따릅니다. 여러분들이 아까 108배 하시면서 그죠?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몸이 말을 안 듣는다 이 말이에요. 이제 점점 우리가 예를 들면 나이가 들어갈수록 점점 내가 수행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운데 지금 계신 우리 불자들 중에 조금이라도 젊으신 분이 있으면 젊었을 때 닦으라는 거예요. 젊었을 때 108배도 많이 해두고 나중에 나이 들면 108배 힘들잖아요. 젊었을 때 열심히 정진하고 그 정진한 힘이 나중에 여러분들이 정말 부처님 내가 법을 만나서 후회 없이 부처님 공부를 했다 이런 마음을 여러분들이 가지시게 되는 거예요. 진로를 멀리 벗어나는 일은 보통 일이 아니다. 진로를 벗어난다는 것은 뭐냐? 번뇌 망상에서 벗어나는 일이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가 수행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 결국 뭐냐 하면 번뇌 망상으로부터 벗어나는 일이 바로 수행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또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이고, 내가 수행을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더 번뇌 망상이 생긴다. 이건 수행을 잘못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수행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번뇌를 벗어나는 일인데 이 일이 보통 일이 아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큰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긴하게 고삐를 잡아 한바탕 공부를 지어라. 마음을 놓지 말고, 그죠? 마음을 다 잡아서 멋지게 자신의 공부를 한번 지어봐라. 한번 뼈에 사무치는 추위를 겪지 아니하면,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누구나가 한번 큰 어려움을 겪게 된다는 거예요. 수행을 하는 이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도 마찬가지예요. 한 번씩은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겪게 되죠. 근데 이제 뭐 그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크게 다가설 수도 있고 그때그때 느껴지는 강도가 다를 수 있겠지만은, 그래서 우리가 수행에 있어서도 마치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뼈에 사무치는 추위를 겪지 아니하면 어찌 매화가 꽃을 찌르는 향기를 내겠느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매화가 그 매화의 향기를, 꽃잎을, 그죠? 봉오리를 터뜨리는 데 있어서 추운 겨울을 이겨냈기 때문에 그러한 어떤 매화가 꽃봉오리를 터뜨릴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 공부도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 힘든 과정이 생기는 거예요. 그럴 때 이제 우리는 물러나려는 생각을 일으키지 말고 내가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러면서 이제 또 내가 내 옆에 좋은 도반이 있다라면 그 어려움도 능히 여러분들이 함께 이겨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정월 대보름이라 해서 단순히 우리가 이제 뭐 보름 기도 이것보다도 내가 못했던 공부, 아직까지 부족한 공부를 다음 안거 기간에는 더 내가 공부를 좀 챙겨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 동림선원이 좀 이렇게 수행의 향기가 넓게 좀 나는 그런 사찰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가 하다 보면 뭐 봉사도 하고 여러 가지 법회도 하고 뭐도 하고 하지만은 수행의 어떤 모습이 넓게 살아 숨쉬어야 되는데, 그곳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청정도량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법당에서는 끊임없이 염불소리가 나고, 그죠? 저 좌선실에서는 자기 마음을 찾는 그런 참선 공부도 하고, 저 이제 도서관에서는 부처님 경전도 읽고 또 사경도 하고, 이런 어떤 우리가 이 동림선원이라고 하는 이 부처님 도량 안에서 여러 가지의 또 어떤 일은 뭐예요? 도량도 청소하고 가꾸고, 그게 전부 똑같은 하나의 수행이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공부를 지어가는 것이 참 공부예요. 그래서 우리 동림선원 불자님들 우리가 해제를 했고 또 이제 좀 있으면 또 이제 금방 세월이 빠릅니다. 그죠? 세월이 너무 빨리 빨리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이제 백중 기도와 더불어서 하안거가 또 시작이 되면 우리가 열심히 정진해서 또 하안거가 끝나고 나면 또 다음 동안거가 또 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때는 이제 좀 더 우리가 이렇게 정해놓고 사실은 이제 처음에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는데 우리가 이제 수행을 하든 뭐를 하든 간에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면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이에요. 그 마음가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나타낼 수 있는 것이 뭐예요? 그죠? 내 마음 안에 어떤 내 마음으로서 우리가 이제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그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뭐냐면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입고 있는 옷이에요. 옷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에 갈 때는 절복이 아니죠. 불자복을 입고 수행을 할 때는 수행복을 입고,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일상생활에서는 승복을 입지만은 법당에 들어올 때는 어떻게 입어요? 가사장삼을 다 수하고 법주님 앞에 쓴다 이 말이에요. 이게 뭐냐면 제가 이 옷을 입었을 때는 마음가짐이 다르죠. 마음가짐이 다릅니다. 이 가사를 벗었을 때는 마음가짐이 평상시와는 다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수행을 제대로 하려고 하면 그런 기본적인 것들을 갖춰야 돼요. 갖춰서 지금 이제 우리 동림선원 불자님들이 수행을 할 때 또 예를 들면 어떤 그 맞는 의제라 그래요. 복식이라고도 하는데 그 의제를 그러면 예를 들면 선방에 딱 앉아 있는데 막 제각기 칼라가 다 달라요. 이건 그 산만이에요. 산만. 그래서 가능한 한 좌선을 우리가 하고 이럴 때는 같은 복장, 같은 색깔. 그래서 여러분들 템플스테이 같은 데 보면 옷을 다 통일하잖아요. 그게 그냥 뭐 하는 게 아니다 말이에요. 다 이유가 있는 거죠. 네, 스님들도 마찬가지죠. 스님들도 선방에 좌선하는데 막 어떤 사람은 빨간색 옷 입고 어떤 사람은 파란색 옷 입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스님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옷 색깔이 똑같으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도 갖춰지지 않다 보니까 조금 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도 좀 시간을 두고 갖춰서 그래서 하나하나 우리가 불자다운 그런 마음가짐으로 늘 여러분들이 정진할 수 있는 그런 불자들이 되었으면.